성경 말씀 여호수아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사 장 칠 절 말씀 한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사 장 칠 절 말씀 한 절 말씀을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광야는 불신앙 치유 현장, 광야는 불신앙 치유 현장입니다. 우리 오늘 새벽에 붙잡아야 될 내용입니다. 바로 불신앙 치유이죠. 아, 이것부터 치유되어져야 다른 모든 것들을 올바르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생각 외로 불신앙에 숨겨져서 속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악한 사탄은 이 열두 가지 전략을 가지고 모든 사람에게 덤벼들기 때문에 불신앙에 속기 쉽죠. 창세기 삼 장에서 빠져나왔는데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했는데, 그래서 하나님 자녀인 것도 아는데 그 테두리에 걸려있는 것입니다. 어, 그 당시 강대국이었던 애굽은 지금으로 치면 모든 것을 가진 그런 미국 같은 나라였는데 두려움 때문에 사탄의 심부름을 하고 있었습니다. 남을 죽이고 빼앗고 그렇게 모든 걸 약탈하는 나쁜 국가로 보이지만 그 실상은 밤낮 하는 걱정이 상대방을 죽이지 않으면, 상대방을 정복하지 않으면 내가 당한다, 이런 생각 속에 빠져서 먼저 공격하는 것이죠. 역사상 많은 강대국들이 이런 생각 속에서 사탄의 속임에 빠져 서로 죽이고 빼앗고 정복하고 했습니다. 약국이었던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복음을 주셨는데 복음을 깨닫지 못했죠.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속고 거기에 따라서 많은 것들, 원죄도 깨닫지 못하고 악한 사탄의 존재도 알지 못한 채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지만 그 후대들은 저주와 재앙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가 되고 포로가 되고 속국이 되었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지금도 불신앙하고 있죠. 노예가 되어 있으니까 해방을 원하지 않습니까?
성경에는 많은 이적과 표적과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냐? 믿지 않기 때문에, 불신앙하기 때문에 육신적인, 인간적인 증거를, 기적을 보여주신 것이죠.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섯 가지, 다섯 개의 떡과 두 마리 물고기로 오천 명을 먹인 게 뭐가 중요하냐? 광야에서 만나를 먹인 게 중요하지 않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까 육은 무익하다. 우리는 이적과 기사와 표적을 제대로 봐야 됩니다. 응답과 증거, 축복 당연히 따라오는 것입니다. 전도자분들께서는 무엇이 응답인지 또 아닌지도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오병이어가 사실 우리 길에 말하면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밥은 집에 가서 먹으면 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라 했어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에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너희에게는 천국이 보장되어 있으니까 근심하지 말라. 너희가 붙잡을 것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줄 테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을 누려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내게 있는, 내게 남아있는 모든 불신앙 완전히 꺾어버리는 시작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로 출애굽을 통한 이스라엘 치유입니다. 출애굽을 통한 이스라엘 치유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하나님은 처음부터 모세를 불러 말씀하십니다. 피제사 드리러 가라. 지금 사백 년 이상 완전히 노예 근성에 찌들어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드리러 가라 하신 것이죠. 내가 능한 손으로 너와 함께 하겠다. 모세는 나는 못 간다 합니다. 자기의 나이도 알고 자기의 처지도 아니까 나는 못 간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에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핑계로 모세의 목숨을 거두고자 하셨습니다. 성경에 안 나왔지만 아마 그날 밤에 굉장한 것을 깨달았겠죠. 우리도 오늘 밤에 하나님이 데려간다는 환상을 보여주면 그동안 불신앙했던 것, 전도하지 못했던 것, 복음의 걸림돌이 된 모든 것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불러가면 나는 당장 오늘 죽는데 내가 바로 앞에 못 갈 이유가 뭐가 있냐, 이렇게 깨달았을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오 장부터 십이 장에 그 애굽이 섬기는 열 가지 신들을 통해서 오히려 기적이 베풀어지고 그 애굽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내 입장 때문에 못 간다. 나는 혀가 둔하다. 늘 불신앙했던 모세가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백성들의 불신앙 치유입니다. 백성들의 불신앙 치유입니다. 그렇게 애굽을 빠져나왔어요. 날마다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던 그 노예 생활에서 빠져나왔는데 홍해 앞에서 또 불신앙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모세는 확신 가운데 있었어요. 온 백성은 밤새 통곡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죠. 이렇게 언약을 먼저 붙잡고 있냐, 내가 말씀이 내 속에 있냐 없냐가 같은 상황, 같은 사건 앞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원망하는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은 증거를 보이십니다. 목숨을 구해줬을 뿐만 아니라 모든 그 내 대적되는 그런 세력들, 애굽의 군대를 바다에 수장시키시죠. 우리가 불신앙을 치유해야 하는 이유를 알면 정말 많은 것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일단 낙심할 일이 없죠. 그리고 사단에게 틈을 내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신앙을 안다면 열 가지 기적이 내게 막 일어나고 홍해가 갈라진다고 흥분하거나 들떠서 실수할 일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이 주신 계획과 뜻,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알면 이런 일은 일어나도 되고 일어나지 않아도 됩니다. 문제가 안 와도 깨달을 건데 내가 못 깨달으니까 하나님은 문제라는 선물을 줘서 깨닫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이 일들이 수많은 인물들을 통해 반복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불신앙에서 빠져나오면 하나님은 굳이 우리에게 언약 깨닫게 할 장치들을 앞에 둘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후대의 불신앙 치유입니다. 후대의 불신앙 치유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요단을 건넙니다. 왜냐? 홍해를 건너지 못한 후대들이 또 불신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기념비를 만들어라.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 바다에 있는 돌을 꺼내서 쌓아가지고 후대들이 물으면 저 돌들이 무엇입니까? 물으면 우리가 홍해를, 우리가 요단을 건넜다. 여호수아 육 장에는 여리고를 무너뜨리죠. 가장 먼저 지시하신 미션이 뭐냐? 입 다물어라 합니다. 입만 열면 불신앙을 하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입 다물고 그냥 돌아라 했죠. 하나님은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여리고를 무너뜨리셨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은 어떻습니까? 아모리 연합국과 전투 속에서 태양과 달이 멈추는 그런 일들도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십사 장, 이 수많은 이적과 기사와 표적 후대들이 다 보고 체험했는데도 사십오 년 전에 정탐꾼이 했던 불신앙을 또 합니다. 절대 갈 수 없다 했던 그 아낙산지 앞에 선 것이죠. 이처럼 불신앙은 무섭습니다. 대를 이어서 누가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후대들이 그대로 보고 답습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 하나님의 역사는 다 까먹고 사십여 년 전의 불신앙을 그대로 한 것입니다. 가데스바네아에서 했듯이 아낙산지 앞에서도 또 못 간다는 것이죠. 이때 갈렙이 나섰습니다. 사십오 년 전의 말씀을 가지고 그때도 불신앙했는데 못 들어온다 했는데 지금 들어와서 모세가 말한 것처럼 이 아낙산지 앞에 있지 않냐? 나를 보내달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 말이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과 후대들의 불신앙을 꺾는 말이죠. 그래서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불 가운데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안 건져줘도 괜찮습니다. 조서에 의인이 찍힌 줄 알면서도 내가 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사자밥이 되는 것을 알면서도 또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주기철 목사님의 한 번 사는 인생 일사각오, 이 많은 고백들이, 믿음의 결단들이 흑암을 결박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여기 앉으신 분들만 아, 정말 우리 하나교회가 알유티씨를 놓고 또 우리 후대들을 놓고 이삼칠과 오천 종족 놓고 내게 있는 모든 불신앙, 내게 있는 모든 불신앙의 말과 행동 오늘 끊어내겠다 결단하시면 하나님 나라가 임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자녀의 믿음은 오늘이 곧 미래이며 미래는 곧 오늘입니다. 영원히 지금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정확한 그때 그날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룰 수 있는 비밀을 가진 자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현장 살리고 교회 살리며 우리 자신도 살려야 됩니다. 쓸데없이 염려하고 불신앙해서 사탄의 심부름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밖에는 살려달라고 복음 하나 몰라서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그냥 집에 있는데 서울에서 어떻게 연결이 되어서 의사 선생님을 한번 만났어요. 그래서 이번 주부터 복음편지 일과가 시작되었는데 모든 걸 가진 사람인데 불안한 거죠. 제가 아니라 여기 계신 누가 갔더라도 할 말은 하나, 예수는 그리스도다. 당신 모든 문제 예수 그리스도 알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선물이다. 이 말씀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답이 된다니까요. 내 문제에 빠져서, 내 불신앙에 빠져서 절대 염려하거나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혹 살아가다 보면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죠. 우리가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괜찮다고 하십니다. 아니 그럼 내가 실수하고 잘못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란 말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오직 복음 안에서 새로운 응답만 받으면 돼요. 그게 베드로였지 않습니까? 실수했지만, 배반했지만, 배신했지만, 그 계집종 앞에서도 벌벌 떨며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부르셨기 때문에, 언제 잘못할 것도 알고 부르셨기 때문에 오늘 믿음 회복시켜서 완전히 불신앙을 무너뜨리는 날 되도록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복음 안에서 정말 날마다 새로운 응답 누리심으로 흑암의 뿌리가 되는 모든 불신앙을 완전히 무너뜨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이 약속 붙잡고 본격적으로 후대운동하고 시대를 치유하며 이삼칠 나라 선교하는 주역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의 오력 또 사역을 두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모든 부교역자분들께서 영권 가지고 다섯 가지 기초의 모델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로님과 교회 내 모든 직분자분들께서 미래를 본 중직자로서 복음 회복하고 전달할 절대 제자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이삼칠 나라, 차세대, 다민족, 또 티씨케이, 오천 종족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수련회와 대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삼 호 수련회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내일은 다민족 오천 종족 선교대회가 덕평에서 진행됩니다. 하나교회에서는 본당을 두 시와 여섯 시에 개방하고 있습니다. 금요일에는 재정국 집중훈련이 세미나실에 있고 토요일은 이삼칠 메시지 흐름 집중훈련이 하나홀에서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에는 서밋 집중훈련이 오후 예배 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이십오일 화요일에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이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수많은 수련회와 대회 또 훈련을 통해서 모든 불신앙이 꺾여지고 새로운 응답을 찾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교회 내 질고 가운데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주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각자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